오늘 이제 진보부터 보수까지 모든 의견을 같이 보는 좌우 읽기 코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털보네 그리고 뭐 최홍래 이런 거 보면 민주당 방송이잖아요. 그리고 고성국 전한길 뭐 보면 국힘 방송이잖아요. 저희 센터필드 라이브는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모든 매체 이야기를 같이 균형 있게 다루는 이런 프로그램이다 말씀드리면서 보수대장, 보수의 민낯, 조, 문화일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화일보가 어, 조희대 청문회가 위헌이다라는 지적 계속하고 있는데요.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화일보입니다.
네네.
헌법을 무시한 정치 쇼가 우려되는 조희대 청문회 접어야 한다라고 사설을 썼습니다.
너무 강하게 민주당을 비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용에서는 대법원 판결을 따지겠다는 국회 청문회가 위헌 위법적이라는 것은 삼권 분립에 대한 초보적 이해만 있어도 알 수가 있다.
네네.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예, 예.
대법원장이 이 청문회 불출석 사유서를 통해서 진행 중인 재판에 대해서 협의 과정을 공개하는 것은 사법부 독립을 보장한 헌법 취지에 위반한다.
그렇죠.
그리고 합의 과정의 비공개를 정한 법원 조직법과 국정조사의 한계를 정한 국정감사법 등에 심지어 반하는 내용이었다.
예, 예.
헌법 제백삼 조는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대통, 그 의해서 양심에 따라서 독립하여 심판한다라고 되어 있고, 국정 법원조직법 제육십오 조는 심판의 합의는 공개하지 아니한다.
네네.
그러니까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공개하지 아니한다.
예, 예.
그리고 국정감사법 제팔 조는 재판 개입 금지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정감사로, 국정감사. 그러니까 국회에서는 재판 과정에 대한 그런 청문이나 조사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하려고 하니까 이건 위법인 것 같아요. 문화일보 지적대로. 이 와중에 이제 진보적인 경향신문부터 보수적인 조선일보까지 모두 다 삼권 분립을 침해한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조희대 청문회는 위헌적이다라는 이야기를 진보부터 보수까지 다 하고 있는 상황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제가 포인트를 좀 두려고 했던 건 국정감사법인데요.
네네.
국정감사법은 어떻게 돼 있냐면 법원의 재판의 소추와 관련한 소추에 개입하려는 국정개, 국정감사는 안 된다고 돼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이게 실제로 재판 결과를 바꾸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재판 소추, 기소와 재판까지 이 전 과정에서 뭐라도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목적으로, 그러니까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국정감사는 안 된다고 돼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맡고 있는 게 대법원, 대법원장이잖아요.
네네.
사법부의 가장 헤드인데 이 조희대 청문회가 말로는 조희대라는 사람이 이 뭐 윤석열 사건이나 내란 사건에 대해서 혐의가 있는 것 같고 의혹이 있는 것 같으니까 조사하겠다 이지만 여기 청문회 목적에 막 내용들에 뭔가 윤석열 내란 재판에 대한 내용들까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예. 네. 맞아요.
그러면 윤석열 내란 재판 당연히 신속하게 해야 되는 건 맞고 당연히 엄중하게 해야 되는 건 맞으나 그것 또한 재판이기 때문에 대법원장을 청문회를 한다고 해서 그런 사안들에 대해서 개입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의 말이에요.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요.
네.
그리고 사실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조희대 대법원장이 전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고 정말 제가 보기에도 좀 석연치 않은 점들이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대법원장에 대해서 이렇게 그 국정, 아, 국회에서 좀 비판한다든지 저는 뭐 청문회까지는 괜찮다고 보는데 사실 이 청문회가 아니라 사퇴 쇼잖아요.
예, 예. 사퇴 수준. 그리고 대법원장 같은 경우는 헌법의 임기 육 년이 보장돼 있잖아요. 헌법의 임기가 보장된 사람을 탄핵이 아닌 방법으로 쫓아내려고 하는 거는 위헌적 발상인데 민주당이 지금 위헌적인 발상을 실행하고 있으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진보적인 경향신문부터 보수적 조선일보까지 민주당이 위헌적이다라는 이야기를 좀 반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좀 이따가 얘기를 조금 이따 이슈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이 조희대 청문회 민주당이 정부하고도 뭔가 잘 아다리가 안 맞는 것 같고 드라이브를 너무 심하게 거는데 말씀해 주셨듯이 보수 진보 모두에서 우려할 정도로 지금 절차들이 너무 위헌적이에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 김영진 의원도 네, 조희대 청, 친명 김영진 의원도 조희대 청문회는 노답이다, 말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다 보니까 민주당 내부에서도 반발이 심상찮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좀 볼 수 있는 포인트 같습니다.
비판했잖아요. 굉장히 강하게.
예, 지금 폴킴님 국힘당 사람도 데려와요. 우리 국힘 어, 부대변인 선생님들 가끔 나오시는데 앞으로 더 초대하도록 하고요. 지금 뭐 진보 보수 매체 뭘로 나누냐라는 식의 의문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진보 보수를 나누는 방법은 역시 클래식한 경제적 이슈에 따라서입니다. 어, 복지 확대 증세 찬성하면 진보, 어, 복지 축소 그리고 감세 찬성하면 보수, 이렇게 어, 경제적 이슈로 매체 분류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디지털 인터넷, 인터넷 통신협회, 통신 인터넷 협회, 인터넷 통신협회인가요?
네. 네.
협회에 등록돼 있어야 됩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스카이데일리는 여기 저희가 소개하진 않습니다.
아, 예, 스카이데일리는 저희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얼마 전에 제명돼가지고, 예.
예, 제명된 스카이데일리. 그리고 저는 한국기자협회 정회원 출신으로서 아주 자부심 가지고 있습니다.
아하.
정회원 출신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있으면, 있습니다. 웬 강아지가 왈왈거리지? 죄송합니다. 네, 라바조님 스카이데일리 크크크크크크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마스크보이님 어, 이렇게 댓글 달아주고 있습니다. 연임법 바꾸고 노란봉투법 포함해서 지금 얼마나 바꾸고 있냐, 이재명 대통령 때문에 나라 망하게 생겼다라고 마스크보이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준석 김명수 사퇴하라고 했을 때 니들 뭐 했는데 그때는 유튜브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이슈 중앙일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불 한 번으로 드러난 디지털 정부의 민낯이라고 해서 아, 이번에 불난 거 누구 책임이냐, 뭐 윤석열 정부다, 이재명 정부다, 뭐 왈가왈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중앙일보 세계 최고라더니 불 한 번으로 드러난 디지털 정부의 민낯.
네. 예, 예.
너무 중앙일보스러운 타이틀이에요.
네.
내용에서는 디지털 정부의 심장 역할을 하는 기관의 기능이 배터리 화재 하나로 무너진 것은 국가 위기관리에 큰 구멍이 뚫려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배터리는 권장 사용 기한인 십 년이 이미 지난 상태였고 위치도 그 배터리의 위치도 서버와 불과 육십 센티미터 떨어져 미국 간격 기준인 최소 구십 센티미터보다도 좁았다. 신속히 서비스를 재개할 백업 시스템이 결여된, 상, 결여된 바람에 사태를 키우고 말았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주말이 지나지 않을 거라고 관리자들이 얘기를 했대는데 대통령이 그 브리핑에서 그, 그 회의에서 그 얘기를 하죠.
네.
아니 큰 소리 뻥뻥 세 시간 만에 복원할 거라고 큰 소리 치더니만 이틀이 지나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했는데 그 뉴스가 나온 그 예, 이야기를 한 지 하루가 더 지나서 삼 일이 지났습니다.
네. 아, 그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번에 일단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재명 정부 탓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그거를 이제 보수하는 중이었잖아요.
네네.
배터리를. 보수하는 과정 자체가 일단 제대로 지켜지지가 않았다라는 혐의가 있어요. 우리 리튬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 얼마 전에 산업재해로 스물아홉 명 숨진 아리셀 공장도 배터리 공장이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리튬이었죠.
불이 붙는 폭발물인데 불이 붙는 폭발물을 제대로 전원 차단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 그런 안전수칙이라든가 원칙을 제대로 안 지킨 현 정부부터 먼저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뭐 일단, 일단은 이게 뭐 예산 문제도 얘기하시고 사실 이게 지금 뉴스 다 메우고 있잖아요.
네네.
예산 문제도 있고 뭣도 있고 한데 사실은 지금 정권을 잡았으면 이재명 대통령이 사과한 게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정권의 어쨌든 얼굴은 누굽니까?
예. 예.
지금 대통령입니다. 현직 대통령입니다.
예.
현직 대통령이 여기서 전 정부 탓 안 하는 건 전 정말 플러스 점수 주고 싶고요.
네.
물론 민주당 의원들은 전 정부 탓합니다.
네.
그거는 뭐 민주당이니까요. <laughs> 여당 원래 그랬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어쨌든 수습의 모습을 그 좀 뭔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되게 플러스 요인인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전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어쩌다 화재가 났느냐 뭐가 됐느냐 보다도 수습이 제일 중요한데 근데 뭐 정치권에서 수습을 빨리 해야 된다 어쩐다 얘기를 하지만 사실 수습은 이미 많이 되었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미 많이 그 복원이 되고 있고 사실 수습은 행정권에서 행정부에서 알아서 하는 건데 과연 이걸 자꾸 누구의 탓이냐.
네.
아니 뭐 당연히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 탓이라잖아요.
네네.
사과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부 때 뭐 잘못이 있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왈가왈부 할 수는 있으나 어쨌든 기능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이제 이런 뭔가 화재가 되게 쉽게 난다는 걸 알았잖아요.
네네.
이제 화재 안 나게 하는 건 하면, 하면 되는 거다. 이 문제는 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치적 책임을 이미 대통령이 통감하고 사과를 했다면 어, 이 사안은 굉장히 빠르게 정리가 되는 것 같다.
근데 윤석님이, 윤석님이 댓글로 잘 달아주셨는데, 이재명이 저번에 행안부 장관 책임지라 사퇴하라 하지 않았나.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한다면 윤호중 행안부 장관을 경질해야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윤석열 때 전산이 멈추니까 행안부 장관 경질을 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근데 행안부 장관을 경질하기에는 너무 행안부 장관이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사실.
윤호중, 윤호중 장관이 뭘 잘못했어? 근데 이재명 대통령 말에 따르면 행안부 장관 경질해야 돼. 그러니까 정치적 책임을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지고 있는지에 대한 내로남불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역시 정치인은 과거에 했던 말이 자기 발목을 잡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뭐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뭐 이재명 대통령 사랑해요 이런 건 아니고 <laughs> 이 사태는 제가 오늘도 방송 준비하는데 법안을 좀 읽어보고 싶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아직 법령정보센터는 복원이 안 됐어요.
네.
좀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네네.
<laughs> 답답해요. 확인이 안 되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정말 이 위기 대응 능력이 뛰어나구나. 예방 능력은 잘 모르겠지만 대응 대처 능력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서 다른 국가였으면 이거 한 달 걸렸을 거예요.
네.
근데 이틀 삼 일 만에 지금 한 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복원이 된 거 보면 일단은 우리나라 뭐 대통령의 정치적 책임과 별개로 공무원들이나 일선에 있는 실무자들 굉장히 뛰어나다.
맞아요. 예. 네. 아, 그분들은 대단하시죠. 네.
위기 대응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다.
네.
정말 감사하다. 뭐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에이치케이님이 뭐 이런 얘기 했어요. 윤석열 잘못 팔십, 이재명 잘못 이십이라고 했는데 약간 맞는 것 같은 게, 어, 윤석열 정부 때 백업을 해야 된다라고 자기네들이 브리핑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백업 시설을 윤석열 정부 때 만들었어야 되는 거는 맞는 거다. 근데 이재명 정부 역시 화재가 안 나도록 안전수칙을 제대로 지켰어야 되는데 화재가 난 것 자체는 이재명 정부의 좀 문제긴 하지만 백업 시스템이 없는 거는 백업을 뭐 전 정권이 만들어야지 뭐 현 정권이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맞, 그거 맞는 얘기네요.
백업이라는 거는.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예.
윤석열 탓이지 백업이 없는 거는. 복구가 안 된 거는 윤석열 탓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겨울님, 내가 소속기관, 공기관 유피에스 배터리 내구연한 오 년에 예산 잘려서 칠 년 만에 바꿨다. 행정하는 사람들 머리에 똥만 찼다. 그러니까 배터리 내구연한에 따라서 바꿔줘야 되는데 예산이 계속 잘리고 있었다.
그렇죠.
근데 윤석열 정부 때 예산 많이 잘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았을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겨울님 댓글에서 딱 드러나는 게 그건 것 같아요.
네.
겨울님 댓글 말씀대로 대한민국이 위기 예방 능력은 제로입니다.
네. 네네.
예방은 하지 않지만 대처는 뛰어나요. 이게 대한민국 행정력의 현 주소가 아닐까.
네네.
그 뭐 지금 대통령은 예방을 하겠다고 하지만 사실 대한민국의 특성은 그 특장점은 대처 능력이 대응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에 질문이 복구를 중국 업체에 맡긴다는 것은 루머일까요? 음모론도 있어요 하는데 여기는 저희가 확인을 아직 못 해봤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리지만 우리가 음모론은 좀 안 믿기로 해요. 근거가 나온 걸 믿어야지. 뭐 김어준이라든지 전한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냥 뇌피셜로 얘기하잖아요. 뇌피셜로 그냥 이거 중국인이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 이런 거 팩트일 수도 있지만 근거가 없는데 그냥 뭐 아무 얘기나 했다가 맞출 수 있는 거잖아요. 음모론은 좀 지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갓 백 일 일했으면 전 정권이 문제가 맞지? 라비조아님. 근데 현 정권에서 배터리 교체하다가 안전수칙 제대로 지키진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책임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죠. 그리고 민주당이 맨날 얘기했잖아요. 전 정권 탓하지 말아라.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에서 잘 대처한 것 같아요.
네네.
억울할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자기가 책임을 통감한다라고 좀 이야기한 거는 잘 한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어, 보수적인 동아일보 이슈 한번 같이 보면요. 집값이 너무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어요.
네네.
여기에 대해서 엄청난 좀 불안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민주 정권 들어서 또 집값 폭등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보수 매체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동아일보입니다.
네.
서울 집값 띄우기 의혹이 사백이십오 건이 조사가 되었다.
네네.
주가 조작처럼 파헤쳐야 된다라는 사설을 썼는데 내용에서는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부동산을 거래했다고 신고했다가 나중에 취소하는 이른바 가격 띄우기 의혹에 국토교통부가 기획조사에 착수했다.
가짜 거래, 그러니까 주가 조작 같은 거죠.
그렇죠. 주가 조작입니다.
집값 조작 같은 거죠.
예, 예.
네.
의심스러운 정황이 있는 사백이십오 건이 대상인데 정부가 주가 조작하면 폐가망신시키겠다.
네.
엄밀히 말하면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해서 주식시장의 불공정 거래를 근절하겠다고 한 바 있는데 집값을 조작하는데도 이 따르는 폐해가 이보다 결코 못하지 않다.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도 철저하게 잡아야 된다. 이것 또한 굉장히 동아일보스러운 사설 타이틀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집값이라는 게 사실은 주식과, 주식은 엄청 많이 거래가 되잖아요.
네. 네.
호가를 막 올려가지고 그 허위로 가격을 올렸다가 확 팔아버리는 게 주가 조작이 대표적인 사례인데 집값은 한 번만 팔려도 그 가격이 확 오른단 말이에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팔렸다고 치고 계약서 써놨다가 취소하면 가격은 오른 채로 결정이 돼버리니까 공시가 돼버리니까 그런 식으로 띄우기 의혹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주가 조작처럼 파헤쳐야 된다고 동아일보가 쓰긴 했지만 그냥 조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이건 집값 조작이에요.
네네.
그리고 이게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지방에 가면 농지들 뭐, 뭐 들어온다더라, 도로 들어온다더라 막 떴다방들 엄청 나거든요.
네네. 그렇죠. 기획부동산들이 엄청나죠.
기획부동산들이 어마어마한데 이 기획부동산들 그리고 서울에는 이런 집값 사실은 뻥튀기 부동산들이 굉장히 많이 활기를 치고 있는데 이번 정부가 이제 부동산 확실히 부동산에 몰린 부동산을 잡겠다가 아니라 부동산에 몰린 자본을 금융시장으로 땡기겠다.
네네. 예, 예. 네. 네.
그 말은 부동산 시장을 정상화시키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저는 정상화시키는 게 자본의 이동만으로는 가능한 게 아니라 이런 부동산 거래에 있는 이런 부정부패들을 잡지 않으면 정상화는 정말 불가능한 일이다.
그렇죠. 네. 어려운 일이죠.
예, 예.
근데 이 와중에 우리가 일반론적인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집값이라고 하면 노무현 정부 때 서울 집값 칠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문재인 정부 때 백 퍼센트 올랐거든요. 두 배 올랐어요.
네.
서울 집값이.
문재인 정부 때는 부동산 값이 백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 배 오른 거죠.
예.
두 배 오르고, 어, 이제 보수 정권 때는 떨어지거나 뭐 십 퍼센트 내외 올랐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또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집값이 출렁출렁 하고 있는데, 아까 라바조아님이 한두 달 만에 몇 억씩 올라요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마포 같은 경우 저희 주변에 마포를 보니까 한 달 새 호가가 사억 이상 올랐어요. 이십, 삼십 평대 아파트들이. 예.
마용성, 그렇죠.
한 달 새, 한 달 동안 사억을 어떻게 벌어요? 근데 한 달 새 집값은 사억 오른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대해서 대책을 내놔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잠잠한 것 같아요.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는. 근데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처럼 김현미 국토부 장관 때처럼 칼춤 추듯이 계속 떠들다가는 집값이 폭등하고, 예.
잘랐다 붙였다 잘랐다 붙였다가 그렇죠.
안 하기에는 계속 오르고, 이거 되게 어려운 딜레마란 말이죠.
네.
조금 정치적으로는 좀 어떤 해법이 가능할까요?
사실은 그래서 부동산에 주의를 돌리는 방법도 되게 방법입니다.
네.
부동산, 부동산, 예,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네네.
코끼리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 코끼리만 생각나거든요.
그렇죠.
부동산 얘기를 언급을 많이 안 하고 있는 것도 방법인 것 같고요.
네.
그만큼 이재명 정부가 처음에 무슨 주택 그 부동산 관련해서 세금 갖고 장난 안 치겠다고 후보 때 얘기했거든요.
맞습니다.
부동산 문제를 신중하게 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도 부동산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그 말 그대로 국정조사라든지 조사 같은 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걸 잡겠다고 무슨 대책을 잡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그 말은 집값 문제를 관리하는 수준으로 지금 들어가겠다.
네.
아직은 집값에 대해서 대책을 세울 정도가 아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고요.
헉, 되게 아니한 것 같은데요?
아니라, 아니하다기보다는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줄여버리는 거죠.
네. 아.
아예 언론이든 국민들 밥상에서든 부동산 얘기 안 하고 금융시장 얘기만 하게 하자.
네네.
계속 금융시장으로만 돈이 몰리게 하자. 이런 전략인 것 같은데, 근데 아마 이재명 정부가 지금은 그 전략이 유효해요.
예, 예.
사실 이제 겨우 백 일 됐는데 부동산이 대통령 바뀌었다고 얼마나 출렁거리겠습니까?
맞아요. 네네.
그 상황은 맞는데 이게 한 이 년, 삼 년 지나다 보면 부동산 문제를 건드리긴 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때 이재명 정부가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재명 정부의 철칙은 똑같습니다.
예.
부동산에 몰린 투자 자본들을, 이 투자금들을 주식시장으로 빼겠다.
예.
내가 그래서 코스피를 올리면 사람들이 코스피의 기대감을 가지고 부동산 투자할 거 주식으로 돌리지 않겠느냐. 이게 지금 이재명 정부의 구상인데 이게 잘만 이루어진다면 사실 부동산이 뭐 폭등할 거다라는 공포를 안 가져도 되는데 부동산은 철저하게 무섭고 불안하면 오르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부는 언급을 줄임으로써 불안감을 높이지 않겠다라는 게 지금의 전략 같습니다.
근데 에다님이 말씀을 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지금 정부 전략에 대해서 에든, 이든님이 그게 숨기는 겁니다. 밥상에서 부동산 얘기를 안 하냐. 신혼부부들이 누구나 다 부동산 이야기 하는데 결국 그 숨기는 거다. 이걸 빨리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대출 규제를 하는데 그건 대책 아님? 대출 규제는 대책으로 보기에는 지금 조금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왜냐면 대출 규제를 했던 그 달만 부동산이 안 치솟고 지금 다시 마용성 위주로 부동산 값이 치솟다 보니까 예, 예.
그쵸. 똑똑한 한 채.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사실 지금 그, 예, 한시 규제는 했는데, 그러니까 음, 공급과 수요 조절을 아직 안 해서 공급과 수요는 언제 조절할 거냐에 대한 의문이 나오고 있는데, 의겸님 말대로 그걸 지금 얘기하면 불을 지필 것 같고 영원히 얘기 안 하자니 집값이 오를 것 같고 이런 딜레마에 지금 이재명 정부가 처해 있는 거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시 규제는 한 거죠. 한시 규제. 예. 그렇죠. 뭐, 맞습니다. 사실 지금 언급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아직은 좀 준비 중인 것 같아요.
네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도. 예, 예.
감스크님, 문재인 때 거짓말로 집 사지 마세요 해놓고 집값 올라가고 그런 거짓말 했던 게 민주당이다라는 이런 뼈아픈 댓글.
네, 흑석동. <laughs>
예. 민주당 때 얼마나 많은 청와대 사람들이 거짓말을 했습니까? 집 사지 말라고, 대변인이 집 사지 말라고 말해놓고 대변인이 뒤에서 투자하다 걸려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 보니까, 우리 보리, 보리 잘 보이시나요? 우리 강아지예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인공, 우리 주인공 강아지. 네, 일단 문나이크님은 최소 삼십 년까지는 답도 없다라는 말씀 해주시고 있고요. 어, 폴킴님이 어, 문재인 때는 주식 폭등 안 했냐 반론하더라고요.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도 물어보곤 있었습니다. 문재인 때 주식 폭등했었나요? 네, 주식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주식시장이 지금
네.
좀 많이 기대감이 많이 몰려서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주식시장은 뭔가 돈 정말 투자의 개념으로 본다면 부동산 시장, 시장은 부-, 사회가 불안하면 산다.
네. 아, 안전성.
사회가 불안하면 또 계엄 터졌을 때는 또 오르진 않았는데 어쨌든 좀 사회 사람들이 부동산은 겁이 나니까 사는 것에 가깝지 않느냐.
그렇죠. 네, 네.
패닉 그 바잉이 있는 곳이 부동산이니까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뭔가 부동산 관련해서 어떤 언급을 했을 때 이게 패닉을 부르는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지금 정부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신중에 신중에 네.
음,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신중을 기하는 건데 근데 언제고 덮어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맞아요.
예.
그렇다고 뭐 김현미 장관처럼 스물아홉 번 드립을 쳐가지고 대한민국 집값을 두 배로 올릴 수는 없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나라라슝님, 우왕 진짜 답이 없다. 왜 이딴 게 뜨는 거야? 저희가 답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부동산 문제에 대한 대한민국 정부가 답이 없어서 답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다음 이슈 넘어가면요.
네.
이제 삼천구백억 달러 달라는 트럼프는 노답이다. 차라리 이거 판 깨야 된다라는 한겨레 이야기 있거든요. 진보 매체는 어, 한미 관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겨레 신문입니다. 환율 불안까지 초래하는 미국, 과도한 요구를 당장 멈춰야 된다라고 사설을 썼습니다.
네.
내용에서 환율은 네 달 만에 천사백십 원대로 치솟았고 삼천오백억 달러 약 사백팔십육조 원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임기 삼 년 안에 지분 투자 방식으로 제공해달라는 미국의 요구 때문에 환율 시장이 휘청였다.
오, 대단해요.
경제 규모와 외환시장 여건상 불가능한 수준이라는 게 전문가의 일치된 견해인데 지금 대한민국은 진퇴양난에 빠져있다. 관세 피해를 보는 기업들을 정부가 지원하면서 최대한 버텨야 한다. 그게 나라 경제가 망가지는 것보다는 나은 선택이다. 그러니까 관세를 받더라도 삼천오백억 달러를 줘서는 안 된다는 게 한겨레의 강한 입장입니다.
예, 이것도 우리 계속 보고 있는데 아까도 질문 나왔잖아요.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이 오천오백억 달러 한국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정도인데 지금 봤을 때는 한국은 이제 삼천오백억 달러, 그러니까 오백조 원을 줄 돈이 없고 돈이 없는데 무슨 협상을 하냐, 깨야 된다라는 게 이제 한겨레 신문의 좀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김병기 원내대표가 최고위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오, 우리가 현금을 주는 건 오 퍼센트 이하로 해야 된다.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실상 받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트럼프는 뭐 대부분을 현금으로 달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네.
이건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이 이걸 받게 되면 외화가 다 유출이 돼서 굉장히 그냥 아이엠에프 때랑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똑같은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 정부가 깨느, 깨느냐 미국 정부가 깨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서 어차피 이 협상을 깨뜨리더라도 미국 정부가 깨뜨리면 대한민국 정부가 할 말이라도 있는데 너네가 깬 거야 우리가 깬 게 아니고 라고 할 말이라도 있는데 대한민국 정부가 삼천오백 달러 못 줘 협상 안 해라고 해버리면 그럼 미국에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 그 이상 플러스 알파의 제재라든지 또는 한국인 또 구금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어서 지금은 굉장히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착 상태다.
네. 네. 그렇죠. 위험하죠. 네네.
대한민국 정부도 아 사인은 못할 수, 못할 것 같은데라는 메시지는 계속 주고 있으나 실제로 사인 뭐 판을 엎고 있지는 않고요.
네.
미국 정부도 사인해라라고는 하고 있는데 미국 정부도 똑같은 입장입니다. 판을 엎더라도 본인들이 엎고 싶진 않은 거예요.
네.
본인 귀책 사유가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 정부도 사인하라는 압박, 대한민국 정부도 대한민국 정부는 판 엎으라는 압박, 상호 압박하고 교착 상태로 가고 있다.
정말 일본은 예쁘게 볼 수가 없어요. 일본이 이렇게 엉망으로 협상을 안 해놨으면 우리나라도 협상 카드가 많았을 텐데 일본이 협상 엉망으로 한 다음에 그냥 총리가 아, 나 못하겠어 하고 도망가 버리니까 뭐 이게 얼마나 깝깝한 일인가라는 생각도 들면서 두 번째로 말씀하신 대로 협상을 차라리 깨야 하는 순간이 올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 와중에 우리 계속 나왔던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언플에 우리가 놀아난 거 아니냐라는 불만이 댓글에 좀 보여요. 이재명 대통령과 특히 이제 그때 청와대 실장이 이런 얘기했죠. 협상 잘 됐다.
잘 됐다.
화기애애하고 분위기 좋고 잘 됐다라고 했는데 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청와대에서 지금 요새는 입을 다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
처음에는 언론 플레이 열심히 하다가 뭐 아침 라디오까지 나와가지고 분위기가 좋니 뭐 미국 한국 잘 되느니 하다가 지금 관뒀단 말이죠. 이렇게 좀 정부의 설레발이 어떻게 보면 국민들한테 더 불안감을 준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거든요.
정부의 설레발 플러스 정부의 설레발이 좀 저는 <clears throat> 전략적으로는 만약에 정부가 협상을 했는 협상을 워싱턴 협상은 안 하고 그냥 한미 정상회담만 한 거, 한 거였잖아요.
네. 네네. 네.
정상회담 결과가 안 좋다라고 하면 국민들 패닉에 빠지겠죠.
그렇죠.
그건 막아야 되는데 문제는 저는 사실 요새는 그게 좀 신경 쓰여요.
네.
정부보다 여당이 호들갑이다.
네. 네.
여당 패널들 보십시오.
맞아요.
대통령 협상 무슨 정말 이미 다 끝났다고 정말 대한민국 국격을 살렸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엠비씨에 나와서 백오십 점이라 그랬거든요.
예, 예.
여당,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엠비씨 라디오에 나와서 이재명의 한미 정상회담 백오십 점이라 그랬어요. 백오십 점이 삼천오백억 달러 내주는 겁니까? 지금 내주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지금 정부 입장에서는 정부는 신중하게 보긴 해야 되는데 회담이 망한 건 아니다.
네네. 네.
그리고 뭐 잘 돼, 괜찮게 끝났습니다.
네.
웃음 상호 웃으면서 끝나고 펜도 교환하고 뭐 이랬습니다. 이게 강유정 대변인 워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나미 펜을 줘서 지금 잘 됐다라는 드립을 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거기까지는 대변인이 그냥 했어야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이걸 민주당이 너무 호들갑 떤 게 아닌가.
네.
플러스해서 호들갑 떤 수준이 아니라 마치 협상이 끝난 것처럼 얘기했단 말이에요.
아, 협상이 잘 됐다 그랬어요.
예.
네.
이게 당연히 이게 참 미묘한데 협상이 안 됐다라고 하면 국민들 또 이재명 대통령 공격하고 비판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
네.
국민들이 대통령을 압박하게 되면 사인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 그건 막아야 돼서 정부 입장에서는 신중하게 얘기를 하되 좋게 끝났습니다 정도로 얘기하는 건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민주당이 너무 오바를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뭔가 정부랑 발이 안 맞아요.
맞아요.
계속 뭐 회담 잘 끝났니 어쨌니 심지어 외교 국격을 살려놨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그렇게까지 설레발을 칠 필요가 있었는가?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치는 것이 과연 이 정권의 지지율이나 이 외교 협상에서 과연 어떤 도움이 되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솔직하게 밝혔어야 돼요. 트럼프 대통령이랑 상견례는 잘했고 협상은 안 돼 있습니다.
잘 끝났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자료화면이 잠깐 나갔죠? 예. 짠짠 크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독님. 네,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예, 제가 강아지를 안고 있어서 강아지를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정치 기분 나쁩니다. 언제까지 우리 삶 이렇게 힘들게 할 거며 이때 강아지, 반려동물 이런 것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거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잘 되는 게 강아지, 아기, 고양이가 잘 된다 그랬어요.
<laughs> 그렇죠.
플러스 야한 거. 근데 저희가 야한 건 할 수 없으니까 어, 강아지로 이렇게 잘 되는, 예, 무해하고 귀여운 걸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무해하고 귀여운 걸로. 네.